948년 고요한 밤하늘에서 북두칠성의 네 번째 별, 문곡성이 빛을 발하며 떨어졌습니다. 그 별이 떨어진 곳, 바로 이곳이 낙성대입니다. 별과 함께 태어난 아이는 훗날 고려를 구한 영웅 강감찬 장군이 되었죠. 천년의 세월이 흘러 그 별빛은 관악구 곳곳에서 청년들의 꿈으로 다시 빛나고 있습니다. 관악 S밸리에서 꽃피우는 청년 창업가들은 강감찬의 전략적 사고로 새로운 미래를 개척하고 있죠. 벤처 창업도시 관악, 2040년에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혁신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. 청년 수도 관악에서 모든 꿈이 현실이 됩니다. 과거의 별빛이 현재의 희망이 되고 미래의 번영으로 이어지는 관악구. 과거의 지혜가 미래의 성공으로 이어지는 곳. 강감찬 장군의 정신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합니다.